안녕하세요. 주니어보드 이십오 기 김혜리입니다. 어, 여러분들 혹시 놀 때 어떻게 노세요? 음, 맛있는 거 먹고 친구랑 뭐 술도 마시고 영화도 보고 그러실 것 같아요. 저도 비슷해요. 근데 좀 이상하게 들리실지 모르겠지만 저는 그런 것들을 혼자 즐기곤 합니다. 그래도 요새는 혼자 놀, 노는 분들이 좀씩 많아지고 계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용어 중에 혼밥, 혼술, 혼들 같은 그런 단어들도 들려오기 시작하고요. 그래서 혹시 여기 계신 분들 중에서 내가 혼자 좀 놀아봤다 하시는 분 계시면 제 혼자 놀기 레벨 테스트 오를 따라가면서 한번 체크해 보시길 바랍니다. 참고로 저는 만렙을 찍은 여자입니다. <laughs> 첫 번째 입문 단계는 혼자 영화를 보는 건데요. 이 정도는 그래도 간단한 편이에요. 영화 좋아하시는 분들은 혼자 많이 보러 오시는데, 어, 저도 최근에 설날에 캐롤이라는 로맨스 영화를 혼자 보러 갔습니다. 근데 이럴 가끔 시련이 있는데 양옆에 커플이 낄 때가 있어요. 근데 그것도 괜찮아요. 불 꺼지면. <laughs> 다음 두 번째 단계는 혼자 동전 노래방을 가는 건데요. 이것도 노래 좋아하시는 분들이 되게 자주 가요. 저도 노래 되게 좋아해서 되게 동네 앞에 천 원에 다섯 곡 부를 수 있는 그런 동전 노래방이 있어서 가는데 한번 갔다 오면 스트레스 확 풀립니다. 다음은 혼자 맛집을 가는 건데요. 여기 있는 사진이 저고요. 어, 편의점에 뭐 그 김밥 같은 거를 혼자 밥을 먹는다고 할 수 없어요. 최소한 패밀리 레스토랑이나 파스타 정도는 돼야 되는 거죠. <laughs> 처음에 저도 종업원이 혼자 오셨냐고 물어봤을 때 아, 좀 부담스러웠는데 이제는 당당히 가서 앉습니다. 고수의 단계는 여행을 혼자 가봐야 되는 건데요. 여행, 제가 유럽 여행을 한번 갔다 왔었거든요. 그때 찍은 사진이라서 되게 잘 나와서 되게 좋아하는 사진인데 이게 되게 잘 나왔다 보니까 주변에서 남자친구랑 가서 찍어준 게 아니냐는 의혹을 받았었거든요. 근데 그런 거 아니고 진짜 길 가던 외국인이 찍어주신 겁니다. 그럼 만렙의 단계는 무엇일까요? 놀이공원을 혼자 가봐야 됩니다. <laughs> 놀이, 놀이공원은 많은 커플들의 데이트의 성지잖아요. 저는, 어, 썸 타러 가지 않고 네, 놀이기구를 타러 갔습니다. 예. 근데 그때 제가 줄 서서 기다리는데 뒤에서 막 수근거리는 소리가 들렸어요. 쟤 왜 혼자 왔어? 이래서 순간 그때 좀 욱하는 마음에 아, 뭐라고 할까? 이러다가 네, 참았습니다. 근데 이건 좀 아닌 것 같아서 딱 한 번만 가봤습니다. 근데 이쯤 되면, 어, 이렇게까지 혼자 노는, 왜 내가 이렇게 혼자 노는 취미가 생겼을까? 저도 좀 궁금해지기 시작을 했어요. 그 단서는 저의 어린 시절에 있는 것 같습니다. 이 쓸쓸한 뒷모습처럼 저는 사실, 어, 고백을 하자면 어렸을 때 친구가 없었어요. 왜인지 모르지만 초등학교 교실에 혼자 이렇게 앉아있다 보면 왠지 부끄럽고 또 어색하고 심심한 그런 마음에 교실 밖으로 도망쳐 나와서 도서관으로 많이 향했어요. 저한테 굉장히 유일한 안식처였고 여기는 정말 다행히도 다들 책을 혼자 읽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혼자 읽고 있는 게 그렇게 이상하진 않았어요. 책은 그렇게 저한테 좋은 외로움의 방패가 되어줬고 또 심심할 때 좋은 친구가 되어줬습니다. 그리고 그때부터 제가 생긴 습관이 있는데요. 스스로 대화하는 습관이 생겼어요. 가령 이런 식인 거죠. 아, 오늘 어땠어? 이런. 아, 발표 걱정했는데 해볼만 하더라고. 이런. 아, 역시 잘할 줄 알았다니까. 뭐 이런 식으로. 네, 진짜 이럽니다. <laughs> 저, 이런 저도 다행히도 중고등학교를 거쳐서 친구들이 생기기 시작해요. 어, 친구들이 자아가 성숙하고 제 사회성이 좀 늘어서인 것 같아요. 근데 여전히 저는 이 시간들을 포기할 수 없더라고요. 이 시간들의 기쁨은 저의 혼자 노는 시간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아실 것 같아요. 가령 여기 밤하늘 정말 예쁘죠? 되게 서울에서 볼 수 없는 비현실적인 별이 많은 곳인데 제가 조치원에 복수 전공을 하고 있어서 조치원이 시골인데 밤에 진짜 별이 이렇게 보여요. 새벽만 되면 진짜 딱 한 시만 되면 감성이 올라와서 이제 무작정 이어폰을 끼고 막 이렇게 산책을 갑니다. 가면 진짜 하루의 스트레스가 쫙 다 풀리는 그런 기분이 들어요. 근데 어떤 선배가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너 여자 혼자 그렇게 밤길 시골 다니면 위험하다. 이래서 제가 친구를 한번 대동해봤습니다. 어떻게 됐냐면요. 친구가 이렇게 밤하늘을 다 가려버리더라고요. 그리고 친구랑 대화를 하느라 음악 소리도 들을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이게 혼자 놀 때 기쁨을 아무래도 얻을 수가 없었던 것 같아요. 다음으로는 여행을 갔을 때 얘기인데 어, 불라노 섬을 갔을 때 얘기예요. 아이유 뮤직비디오에도 나오는 그곳이거든요. 정말 그림같이 예쁘죠? 근데 이곳이 삽시간에 천둥우가 내리더니 이렇게 변하는 거예요. 그때 저는 정말 당황했어요. 왜냐하면 저 여자 혼자였고 이제 육, 육지로 돌아가기 위해서는 그 섬에서 마지막 배편이 곧 끊긴다는 걸 알고 있었어요. 핸드폰을 보니까 지도를 보니까 배터리가 딱 끊겨서 지도도 볼 수 없었고 주변에 사람도 없는데 간신히 사람을 찾아봐도 그분들 영어도 못하세요. 그래서 이제 나는 이제 어떡하지, 이제 국제 미아가 되는 것이 아닌가 이러면서 막 뛰어다녔는데 결국에는 저는 찾아서 돌아왔습니다. 정말 짜릿했죠. 예. 이런 예측 못한 일들이 저한테 즐거움으로 다가왔던 건데 친구랑 여행을 갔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아마 혹시 이렇게 싸우진 않았을까요? 아무래도 친구랑 가다 보면 여행에 대한 책임감이 더 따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행 사실 자유로워지려고 가는 건데 왠지 더 구속되는 느낌도 좀 들고요. 이렇게 친구랑 놀다 보면 관계 자체에 집중을 하게 돼요. 그래서 저 자신이 이렇게 반쯤 가려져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혼자 놀게 되면 이런 것들은 다 걷어져요. 그리고 제 자신이 온전히 드러나게 돼요. 제가 이렇게 오래 혼자 놀다 보니까 전, 저의 혼자 놀기에 어떤 선물이 두 가지 정도 있었어요. 첫 번째는 남한테 잘 보일 필요가 전혀 없는 거죠. 여기 있는 바비 인형 보이시나요? 정말 예쁘죠? 어, 그리고 여기 오신 분들 이렇게 둘러보니까 진짜 예쁘고 멋진 분들 많이 오셨는데 어, 우리 솔직해집시다. 우리 집에서 어땠죠? 네, 이런 모습이었다고 생각합니다. <laughs> 그리고 저를 아시는 분들은 알겠지만 저는 원래 정말 저렇게 추리하게 하고 다녀요. 근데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즐기고 싶어서 이렇게 멋있게 하고 왔는데 절대 이렇지 않고요. 근데 우리가 이렇게 사회화된 우측의 모습으로 되려면 딱 한 시간만 투자하면 됩니다. 머리하고 화장하고 옷 입고. 근데 이 시간을 한번 내려놔 봐요. 그러면 이런 추리한 모습이지만 생각하고 티비 보고 뭐 음악 듣는다지 나 자신에게 백 퍼센트 올인할 수 있는 시간이 생기는 거예요. 이런 외적인 모습뿐만 아니라 사실 남이랑 있는다는 건 어느 정도 신경을 쓰게 되는 것 같아요. 근데 그게 신경을 쓰는 것까지는 괜찮은데 더 나아가 눈치까지 보게 되면 논다는 게 사실 자기를 충전시키려고 하는 건데 도리어 방전되는 것 같지 않으세요? 저는 그러고 싶지 않더라고요. 다음으로는 저는 저라는 가장 좋은 친구를 얻었어요. 이게 무슨 말씀이냐 하면요. 대화라는 건 남들하고만 하는 게 대화가 아니에요. 스스로하고 하는 대화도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살다 보면 이렇게 사람들이 내 자신을 온전히 이해해주지, 아무리 가까운 친구도 이해 못하는 것들이 있잖아요. 근데 그럴 때마다 좀 외로워지는데 외로워지기보다는 스스로한테 말을 걸면서 좋은 친구가 돼보는 건 또 어떨까요? 혼자 있는 시간의 힘의 저자가 이렇게 말을 했어요. 사람들은 혼자 있기를 두려워하지만 그 시간은 나를 더 단단하게 만든다라고요. 맞아요. 제 생각도 그래요. 사람들이 가까운 친구나 이제 소속된 집단 같은 게 없으면 아, 내가 낙오자가 아닌가? 막 이런 생각에 되게 불안해하고 관계에 더 집착하고 몰입 쏟아붓는 것 같아요. 필요 이상으로. 근데 그렇게 관계에 휘둘리는 삶이 정말 이렇게 행복할까요? 여지까지 김혜리 버전의 혼자 놀기를 보여드렸어요. 아마 여기 많은 분들이 오신 만큼 다양한 버전의 혼자 놀기가 있을 것 같아요. 그 분명한 것은 이제 평생 살면서 자기 자신과 살아가야 된다는 거잖아요. 어, 자기 자신이라는 가장 좋은 친구에게 이런 말을 건네보는 건 어때요? 음, 무엇이 하고 싶은지, 또 무엇이 두려운지, 무엇을 감당할 수 있는지, 또 무엇을 포기할지를요. 한번 그 단단해지는 시간을 가져보는 건 어떨까요? 괜찮습니다. 감사합니다.